바로 정면에 보이는 4층짜리 다가구 건물입니다. 외벽은 드라이비트 마감이고요. 현무암 재질의 대리석을 사용했습니다. 이 약간 그레이 톤의 이 디자인 그리고 컬러 되게 세련됩니다. 1층은 이렇게 상가로 쓰고 있고요. 2021년 준공이라 신축급 상태입니다. 외벽, 타일, 균열 이런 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건물 자체에 주차 차단기가 있어서 무단으로 주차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1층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1층의 일부는 증축을 해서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 외벽은 정말 신축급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한 상태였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건물 내부 타일, 계단 상태 매우 좋았습니다. 누수 결로, 타일 깨짐 없는 상태였습니다. 샤시도 정상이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2층은 총 6개 호실이고요. 1.5룸 4개, 2룸 1개, 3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접등도 이렇게 있어서 마치 어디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주 상당히 고급스러운 건물입니다. 3층도 구조가 동일하고요. 총 6개 호실이고 1.5룸 4개, 2룸 1개, 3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